오늘 저희는 브리즈번으로 떠납니다. 국내에서는 한 시간 전까지 가면 된다 그래서 아침 열두 시 비행기여서 열 시쯤 나왔고요. 한 시간 반 정도 비행을 하는데 물이랑 초콜릿 두 개는 무료라고 합니다. 브리즈번에서는 교통카드가 저희가 갖고 있는 그런 카드가 안 돼요. 이 두 카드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저희가 브리즈번 여행 간다고 하니까 지인분께서 이렇게 두 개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로 교통 이용을 해보려고 하고요. 브리즈번 도착했고요. 오늘 주말이라서 주말에 갈 수 있는 여행지를 좀 갈 건데 내일 투어를 신청해가지고 오늘 갈 수 있는 거를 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에어트레인 타는 거 어렵지 않네요. 제일 마지막 칸에는 이렇게 좀 큰 짐을 둘 수 있게 좀 여유롭게 자리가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세 시에 저희가 체크인이어가지고 한 시 한 반쯤에 도착해서 일단 맛있는 거 먹고 시작하려고요. 진짜 여행 다닐 때 국물 있는 걸 <laughs> 무조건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사십오 층 엄청 높다. 지금 브리즈번은 날씨가 진짜 좋고요. 무료 페리가 다녀요, 브리즈번은. 그래서 그거를 타서 오늘 마켓에 가려고 하는데 지금 가는 길에 세인트 대성당을 볼 수가 있어서 그거 보면서 같이 가려고요.
여기
오, 어, 사람 많은데? 어. 드디어 탑니다, 드디어.
이것도 카드 찍어야 돼?
아니, 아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무료 페리를 성공해서 너무 기뻐요. 마켓 도착. 여기는 브리즈번에 있는 상당히 큰 공원 중에 하나인데 여기 근처에서 주말 마켓을 한다 그래서 제일 먼저 와봤어요. 브리즈번에 있으면서 유일한 주말이어서 오늘 주말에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려고 합니다. 와, 진짜 놀이터가 엄청 크다. 수영장 물 냄새나.
어, 저기 수영장.
그지?
사람들 진짜 많다.
그니까. 작은 풀장이긴 하다. 와, 진짜 좋다.
한강 수영장이 이런 느낌이려나? 나 한강 수영장 안 가봐서 모르겠어. 완전 해수욕 하는 데 같네? 시드니에서 봤던 그런 마켓이네. 타로도 한다.
어, 이제 뭐.
모자네? 아우, 여기는 확실히 너무 습하고 덥긴 하네요. 확 더워졌어. 약간 왜 여기 사람들이 여유로운지 알 것 같아. Thank you. 구 점 오 달러에 부스트 망고 슬러시를 시켰어요. 내가 찾아봤을 때 되게 유명한 시드니의 그런 거라 그랬거든. 드디어 먹어본다. 지금 날씨가 딱 이런 거 먹어야 되는 날씨.
아, 이거 가져가는 거야.
아. 와, 엄청 시원해. 저희가 이게 large 사이즈, 얼굴만한 사이즈를 샀는데 이게 구 점 오 달러거든요. 팔, 구천 원 한다는 소린데 비싸긴 하지만 시원하고 맛있긴 하네요. 여행 중에 한 번은 오는 걸로. 아, 시원하고 너무 좋다.
Please make your way through the cabin to.
그치, 여기 주말만 하니까. 여기는 브리즈번 사람들도 진짜 많이 오는 곳이래요. 여기가 주말만 한다 그래서 오늘 저녁을 해결하러 왔고요. 한 바퀴 돌아보고 맛있는 데 있으면은 좀 골라보려고 하거든요. 엄청 화려하네요. 가봅시다. 아니, 내가 블로그로 봤을 때는 cash밖에 안 된다 그랬는데 이제 카드밖에 안 돼요. 그리고 뭘 먹을지 한번 보자. 여기가 약간 복불복이라 그랬어.
아,
맛있는 데도 있고 맛없는 데도 있다 그랬어. Wow, 디제이 하신다.
어.
한번 볼까? 양을?
이런 것도 맛있긴 하겠다.
핫도그네. 이거는 뭘까? 얼마일까? 아, 여기가 약간 공연장인가 보다. 우리는 여기 공연장의 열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
Uh, we want a whole Frankfurter. Yeah, and uh, shell dog, and uh, American ketchup and American mustard.
Ketchup and mustard.
Yes, and uh, one zero coke.
Name.
Name?
아, name 로렌. 여기는 항상 이름을 좀 부르게 하는 것 같아요. 대박이다. 예. 어때? 맛있어?
Thank you. 오. 분명히 watermelon이라고 했는데 위에 수박만 진짜 수박이고 이게 맛이 watermelon이 아니에요. 이게 여기가 좀 비싸서 이 음료수가 거의 한 가격이 만 원이 넘었는데 비추천입니다. 젤라또는 바닐라는 그냥 평범하고 이 팀탐 초코 맛은 맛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이게 뭐야? 여기가 약간 bridge viewpoint로 되게 또 관광객들한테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마켓을 다 보고 나서 이쪽으로 구글맵이 저희를 안내를 해서 왔는데 여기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브리즈번에 핫한 친구들이 와가지고 술 먹는 데인가 보다. 아니 여기가 여기도 viewpoint 중에 하나야. 여기서 막 밥 먹으라고 하더라고. 그런 공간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여기서 이제 막 이제 언니들 이제 헌팅하고 이러는 거야?
상황이어서 여러 나라에 수출을 막 커피 그래서 이 처음 발견이 되고요. 보니까 이제 아마 조금 있으면은 저를 알아보고 달려오는 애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게. 역시 무게라 호수 투어의 두 번째 spot인데 photo spot이거든요? 사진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쳐다보고 있어.
어.
손은 안 이상해.
좋네. 한번 저기 쭉 앞에 가볼래?
이 물렸을 때 바르는 약은. 여기는 파리가 너무 많아요. 잉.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요. 어, 봐봐. 정확하게 내가 딱 지수 얼굴. 봐봐.
내가 앞으로 가면 이렇게 딱 나를 하면서 배경을 같이 찍어.
무게라호수에서 또 일몰을 보게 됐습니다. 여기 와서 일출 일몰 굉장히 많이 보는데 여기는 또 별도 잘 보일 것 같아서 기대가 되네요.
자, 이 호주 사람들이 하는 이 오지식 바베큐라는 거는 이렇게 소세지 구워가지고, 어, 이거 오시는구나.
아, 소시지가 있네?
소세지 구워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굉장히 단순하지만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 근데 저희는 이제 여기다가 여기 한 여섯 가지 들어간 채소랑 요 베이컨 같이 해서 이렇게 드릴 테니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소시지 진짜 맛있는데?
음.
여섯 시 반쯤에 해가 떨어져가지고 간단한 저녁을 먹고 지금 일곱 시 한 십 분쯤 됐는데 한 여덟 시쯤 되면은 별이 잘 보일 것 같고 오늘은 구름이 진짜 없어서 저번보다는 잘 보일 것 같아요. 저희가 어쨌든 별 경력직이잖아요. 시드니의 별과 브리즈번의 별. 돗자리는 직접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게라호수 별 투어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에요. 저번에 봤던 별보다는 훨씬 잘 보여서 오히려 빨리 끝나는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저희는 오늘 스트리트 비치에 놀러 가려고 하고요. 그리고 브리즈번 사인도 한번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어, 또 오토바이 또 뛰는 애들. 와, 여기는 또 처음이네? 와, 멋있다.
여기도 되게 좋네.
여기 좋다. 이렇게 길이 잘 돼 있으니까 러닝도 하고 킥보드도 타고 얼마나 좋아요. 여기도 물가가 비싸긴 한데 살기는 진짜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 일찍 시작해서 오후에 다 일찍 끝나고.
한강도 근데 잘 돼 있다. 뭐 이렇게 한강 주변에.
그치, 한강도 잘 돼 있지. 우리가 만약에 한강에 산다면 여기가 감흥이 없을 수도 있어.
아, 그렇지.
그치. 저희는 페리를 타고 스트리트 비치로 갑니다.
이게 그냥 동네에 있는 거잖아요. 이런 숲이 잔디가 끝없이 펼쳐져 있고 평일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있진 않아요. 화장실이랑 다 마련돼 있어요. 여기가 인공으로 만들었는데 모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 기분을 한껏 느낄 수가 있다. 스무디를 하나 시켰어요. 스무디를 저희가 몇 개 시켜보니까 메인에 그려져 있는 거 아니면은 망고 뭐 이런 그냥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시키셔야 후회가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엄청나죠? 이게 구 점 사 달러예요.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구천 원? 음, 약간 nuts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엄청 시원하다. 그지? 살 것 같아. 깊이가 깊은 데는 lifeguard들이 제재를 해요. 제재를. 너 여기서 놀지 말라고 애들한테. 이 건너편 이 중앙이 깊어지나 봐요. 아, 저 넘어가고 싶은데 너무 깊어지는 것 같아. 네, 다시 얕아져요. 오늘은 날씨가 좀 꿀꿀하고 하루 종일 미술관 투어를 할 거예요. 여기 브리즈번에는 두 개의 미술관과 한 개의 도서관이 붙어 있는데 여기에 무료 도슨트랑 그리고 비용도 다 받지 않아요. 뭐 물론 이제 유료 전시가 있긴 하지만 저희는 무료로만 봐도 사실 너무 작품이 많다고 해가지고 구경 왔습니다. 영어 도슨트를 들을 건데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화이팅!
Daryl Subasino is an Aboriginal man, and this video was specially made for us.
음.
우와. 어.
너무 친절하셨어.
<laughs>
이게 내가 시킨 거야.
음. 이게 절반은 J고 절반은 P 여행인 게 저희가 어제도 여기 왔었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저기 시계탑, 시계탑 투어가 있는 거예요, 무료로. 그래서 오늘 또 왔습니다. 또 왔어요. 한 장소를 계속 몇 번째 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This is nice to go up. This is the original lift and it's nice and big compared to a lot of lifts. So we'll stop there briefly on the way down so we can take some photos. We'll be here for about four minutes or so. Feel free to walk around, take photos. Thank you.
와.
Thank you. Watch your step. I'll see you at the lift. Thank you. You can stay there. I'll just do the key in. Oh, no, you're right now. All right. Oh, no, great. So we're gonna head down to the clock level and we'll stay in the lift for this level.
오.
So this is Australia's largest analogue clock.
오.
Biggest one in the country and the first fully public electric clock. So since nineteen thirty, it's been automated, it's been electric.
Four basketballs. I'm gonna spin two basketballs
Okay.
on one finger at the same time.
I will.
It might take me more than one attempt. I can do it. Somebody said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Thank you, guys.
No. Ah!
Thank you.
That's not rotation. That's money.
I'll never forget this day. I will never forget this. I will never forget it. Guys, wait, that's part, this is, wait, wait, that's part one.
Oh, good job.
Wait, guys, this is the easy way. I'm gonna do it now the difficult way, with both basketballs spinning. That was easy. This way is more challenging. Okay, guys, one more, one more.
Oh. Oh. Wow.
Opposite direction.
Whoa. Wow.
Now, wait, wait. I'm gonna connect the basketball. But most importantly today is the human connection.
Oh.
All right, here I go.
Wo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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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got it this time. Somebody said you can do it.
You can do it.
Thank you, guys.
Woo!
Everybody clap. I'm doing it.
Awesome.
Everybody louder. Everybody yay. Everyone yay. Everybody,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the show.